멋진 리더가 돼야 된다는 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나는 그 일과 맞지 않는 것 같고 그 모습은 나한테 없으니까 이거 진짜 못하겠구나. 같이 뛰고 함께 호흡하고 있는 그런 리더의 모습들도 굉장히 인상. 안녕하세요, 권현진입니다. 오늘도 잘 보내셨어요? 바쁜 일정 보내셨기를 기대하고요. 오늘은요, 제가 일하면서 다른 일과 다르게 이 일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들 중에 무슨 말이 있었냐면요, 리더가 돼야 된대요. 리더. 이 리더란 말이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오늘은 제가 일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이 리더란 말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런 느낌을 많이 가졌었는데요. 저와 함께 일하시는 파트너분들이 요즘 들어서 제가 이제 저도 예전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될 거고 지금 파트너분들을 코칭을 하거나 멘토링을 해줄 때가 있거든요. 그럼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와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저는요, 리더라고 하는 것 자체에 맞지 않는 사람 같고요. 리더가 너무 힘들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제 자질에 리더를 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아, 이 리더라고 하는 부분을 어렵게 생각하고 하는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됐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요, 저도 이 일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뭐였냐면 자꾸 리더가 돼야 된다는, 멋진 리더가 돼야 된다는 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그 어려움이나 어떤 난감함, 낯설고 어색한 그 리더라고 하는 그 위치나 자리에 대해서 나름의 극복 방법을 생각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한테 주고 싶은 첫 번째 메시지가 뭐냐면요, 리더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거창하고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나이도 33살의 어린 나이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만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와 함께 일하시는 분들이 저와 동갑인 분들도 계셨고 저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도 계셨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 앞에서 제가 리더가 돼야 됐던 거예요. 리더가 뭔 줄도 모르고 리더라고 하는 자리를 부여받은 거죠. 그리고 그 부여받았을 때는 그 기대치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막 고심해야 되는 위치였어요. 근데 너무 거창한 리더들의 모습을 보니까 나는 그 일과 맞지 않는 것 같고 그 모습은 나한테 없으니까 이거 진짜 못하겠구나.
이 일 되게 어려운 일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버렸어요. 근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되고 제가 뒤로 물러서거나 주춤주춤하면 저와 함께하는 분들을 제가 이끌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 스스로가 리더에 대해서 규명짓기를, 리더는 거창한 게 아니라 내가 이끄는 함께하는 사람보다는 한 걸음 좀 더 앞서서 걸음을 걷고 있으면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한 걸음 앞서가는 사람. 그리고 내가 먼저 걸어보면서 그 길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서 다음 올 사람들의 길을 터주는 사람 정도로 생각하면서 하나라도 먼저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위치를 가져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과정 안에서 리더로서에 대한 자질적인 것들을 끊임없이 보고 배우는 자세가 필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역할이나 어떤 위치가 제가 살면서 일반적인 직장생활 안에서는 전혀 경험할 수 없는, 저 격리했다니까요. <laughs> 경험할 수 없는 리더라는 위치에 대해서 역할적인 거에 대한 배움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서서히 천천히 그 리더에 맞는 모습으로 배우고자 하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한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리고 제 파트너들이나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저에 대해서 기대는 있지만 서로 비슷한 경험치를 갖고 있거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저에 대한 기대치가 어떤 모습을 기대하셨냐면요. 막 거창한 리더의 모습보다는 함께 동행하고 함께 상생할 수 있거나 함께 가고 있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제가 막 리더로서 나를 따르라 이런 느낌보다는 같이 뛰고 함께 호흡하고 있는 그런 리더의 모습들도 굉장히 인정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론적으로 나와 있는 리더의 모습보다는 현장에서 함께 호흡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같이 가고자 하는 마음을 보여주고 뛰고 있는 그 모습이 저는 제가 리더할 수 있는, 리더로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를 이해하고 지지하고 따라줬던 가장 큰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거창한 모습보다는 천천히 내가 가볍게 생각하고 배우는 자세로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리더라고 하는 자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한 걸음 나아가고 먼저 길을 걸어본 사람만이 방향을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을 진행하면서 적어도 내가 해보지 않은 거에 대해서 하라고 얘기하지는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내가 해본 걸 하라고 얘기하고 내가 겪어보고 경험한 걸 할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선 경험하고 결과를 내고 방향을 잡아가고 틀을 만들어가면서 그 안에서 많은 분들이 길을 텄기 때문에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앞서서 걷고 있는 자의 모습으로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제 위치나 역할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결과를 내거나 앞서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방향이 올바르거나 결과가 나오면 저와 함께하는 분들도 나이와 상관없이 어떤 제가 위치나 이런 역할의 리더가 아니어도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알려줄 수 있는 위치가 되니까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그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경험한 자의 리더십은 많은 분들한테 큰 영향력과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돼요. 그래서 먼저 방향을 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또 세 번째는요. 저는 리더가 갖고 있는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깨달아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많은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될 위치에 많이 놓이게 됐었는데요. 혹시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면 다양하게 많은 어떤 결과들이 저에게 거꾸로 피드백이 오는 걸 경험을 하는데요. 나 하나의 선택이 저한테만 영향을 주는 거면 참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한테 영향을 주고 그 선택의 결과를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에 영향을 받게 된다고 하면 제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리더는 눈앞에 보는 어떤 식견보다는 조금 더 멀리 내다볼 수 있는 안목과 또 깊게 넓게 볼 수 있는 통찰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처음에는 저는 저 하나 리드하기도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생각에 대한 관점이 저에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리더라는 위치가 주어지게 되면 나보다는 우리를 생각할 수 있고 우리보다는 모두를 생각할 수 있는 생각이나 견해가 필요하다는 걸 천천히 배워가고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 넓은 생각과 통찰력을 가질 수 있는 리더가 되면 너무 좋겠죠? 그런데 제가 일을 하다 보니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다양하게 이 리더십을 고무시켜 갈 수 있거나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방법으로 많은 리더십 관련된 강연이라든지, 왜냐면 역할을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모습이나 무엇이 주어져야 되는지는 배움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읽는다거나 어떤 강연을 듣는다거나 또는 앞서가고 있는 멋진 리더십의 표본이 있으시면 그분들의 모습을 배워가면서 깨달아 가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에 이렇게 체화되는 게 생기실 거예요. 저도 그런 롤모델 분들이 계시거든요. 리더십의 롤모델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을 보고 배워가다 보니까 방향을 잃지 않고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떤 상황에 어떤 판단과 어떤 결정이나 내 주어진 어떤 리더라고 하는 모습의 무게가 너무 버겁거나 힘겹게 느껴지실 때는요. 네 단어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글자. 솔선수범. 우리가 내가 앞서서 나가면서 가져가야 될 가장 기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것들만 잊지 않고 생각하시고 어떤 행동이나 판단을 하신다고 하면 방향은 잃어버리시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리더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과거에는 너무 무겁고 책임감에 힘들었던 그런 단어였거든요. 지금은 이 리더라는 말의 단어 자체가 무게감과 버거움보다는 조금 더 가치가 느껴지고 이 리더라는 자체가 많은 사람들이 줄 수 있는 영향력을 알기 때문에 조금 더 의미 있어지는 단어로 지금은 와닿고 있어요. 그래서 부담감이 멋진 가치로 변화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여러분도 반드시 만나게 되실 거예요. 지금의 과정 안에서 너무 버겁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 수 있는 과정으로 충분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힘겨워도 충분히 지내볼 만한 가치가 있으실 거예요. 열심히 성장하실 여러분들의 리더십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멋지게 성장하세요. 감사합니다.